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언급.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이게 우리를 보호할
기다리시지.
피곤해 보이는데. 안녕하세요.
잠깐 멈추시지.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알아먹겠나?
나마스테. 방벽을 지키. 반가워요. 우와, 안녕하세요.
치료가 필요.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안녕하십니까.
여기 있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어디로 갔어? 나 찍었어. 살려주십시오. 아, 뭐야 이거?
자, 다시 해볼까?
그 정도는 부족해. 자, 다시 해볼까? 석양이 진다. 식은 죽 먹기지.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응급처치 완료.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쉣. 딜러 유저 4명.
<laughs>
와, 쉣. 와.
어우 개극혐. 어우 개극혐.
참 아름답다, 정말.
어우 개극혐.
나 디바 들었네? 나 힐러 할게요.
이거 4대 갑니까 이거?
각입니다, 이거. 우리 피지컬 하나는 짱짱할 것 같거든?
아리가또.
이가 또
제가 바빠지게.
곤방와.
망화
니하오.
야오
잘 알겠습니다.
아자아자 파이팅.
자, 힐러들은 그냥 뻑이 다 뒤지면 되고, 그 전에 더 많이 죽이면 돼.
4,
야,
2,
오케이?
그럼 13타 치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오케이?
화이팅! 조합이 13타치만 화이팅.
키야.
까놓고 말해서 우리 딜러들이 한 마리씩만 잘라줘도 돼.
아나. 겐지, 뭐, 한주야, 저거?
윈선.
한주 트레.
윈터 뚝배기 한 대.
윈스턴 페일이야.
윈티!
미안해.
라투력!
야타도 반피야.
아, 한조 있어?
한주에 다 말했어. 에크레 페일이야.
한조 개피야. 메르시 이 새끼가 힐을.
아이씨!
아, 메르시. 한조 개피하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부들부들하네.
역시 우리들의 운은 여기까지였어.
우리들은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
야, 근데 할만해. 쟤네도 원탱이에요.
그럼 우리가 원탱을 하나 들죠?
그래서 상대 탱커가 있네. 아, 우리 위도우 죽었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나도 죽겠는데.
한조한테 졌어. 와, 씨발, 존나
와, 뭐야. 끔사 로지네.
아, 왜 재장전?
나 5방 끝났어.
나도 끔사 로지네.
자, 이제 탱커 하나 들자. 아, 우리 메르시 잘 가. 탱커 하나 들자.
아, 좀 픽 좀 해봐, 얘들아. 오케이?
탱커 하나만 하면 된다, 얘들아. 그리 어려운 것도 아니야.
아, 진짜 탱커 못하는데. 호구해도 돼요?
연패 중, 리더.
아우, Thank you. 일단 맞을 게 필요하거든, 대신.
오케이, 그럼 내가 오지게 맞을게.
어? <laughs>
엄매!
얘들아, 우리 언제 들어가?
내 다리로 주스 먹으면서 돌진 갈게. 따라와.
야, 우리 위도우 있는데 상대 맥크리가 안 죽어.
맥크리 끌었어!
이제 죽었다.
잡았어!
잘했으면 부활하러 올 거야.
맥크리, 아, 메르시 필이야! 메르시 필이야!
어, 뭐야. 나 살릴 수 있음? 그럼 바로 초월 줄게요.
야타 부활했다.
편도 컷!
야타 지켜.
어, 날 지키라고?
야타도 컷! 한조 잡아!
한조 딸피, 한조 딸피. 짤.
오케이, 이겼어, 우린. 뭐야, 이거 또
야, 윈선
야, 원숭이
시켜?
살아났어.
지켜, 원숭이 지켜.
야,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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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잡아, 잡아! 나이스! 메르시, 이 새끼, 메르시, 메르시!
잡았어, 잡았어.
오른쪽에 저 지와, 가와지, 님들 빨리.
어, 뭐라고?
맥크리 직격, 맥크리 직격.
어디?
정면 피 봤네. 에라이. 한조 짤.
근데 우리 위도 죽었어. 그쪽은 흰방 트레, 흰방 트레, 흰방 트레.
우리 위도우 좀 이상해.
약간 개그기가 있는데, <laughs> 우리 팀?
난난난난.
아, 한조한테 지는 거 보고 불알 딱 쳤다.
흰방 트레.
아니, 그게
아, 갓도,
열.
아니야.
갓도.
야, 위도우야, 이대로만 하자.
진짜 개웃기네.
우리 리퍼가 트레랑 싸우는데?
쟤 가끔 이상해져, 위도우.
아, 야, 나 빡쳐서 이제 못 잡겠는데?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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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뛴다.
어, 위도 이걸 살아?
야, 너무하잖아.
나한테 부조화 받겠다.
개피야.
아이고, 주님 곁으로.
씨발, 괜히 두 방을 맞췄는데.
오, 야, 한조.
실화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직 두 명 살았어, 두 명 살았어.
나 죽어.
한 명 더 없어져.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이, 아니,
저거 살기만 하면 된다, 리퍼. 리퍼 살기만 하면 돼. 많이 힘들 것 같다, 살기가.
야, 다리로 앞장설게.
우리에겐 발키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점 안에 한조가 있어요, 야타랑.
한조 개피야. 한조 필인데. 나도 필이야.
잡았어, 잡았어.
나 죽을게.
잡았어. 상대 초월이에요, 초월이요.
오케이.
용검, 용검 초월이요.
끌면 돼, 끌면 돼.
야타 보세요.
필이야.
내가 맞췄어, 맞췄어. 지렸어.
Nice, nice, nice. 나 갈갈이야. 이거 왜 썼어?
우리 맥크리가 왜 태순스럽지, 왜 이렇게? <laughs>
에이.
아, 뚝배기.
멀리서 보니까 정말 태준스럽다.
어?
남주한테 머리 터져도 돼?
아니?
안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거절.
예.
크리 끌고.
야, 축닥이 혼자 했잖아. 아, 나 애쉬
오케이, 윈스턴 입장했어.
리퍼 부조화.
윈스턴 입장했어. 나이스. 오, 나이스.
오!
그래, 뚝배기 따여버리기. 다크리 온다.
야, 맥크리 하나만 더 해줘. 저 반피야, 피일이야. 아, 깜짝 먹었다.
윈스턴 개피. 메르시 부조화 달란데?
야, 저 야타 한조 잡으러 가자. 뭐야, 이거 메르시.
이걸 이기냐? 이걸 이기냐?
오! 오, 맥크리!
이걸 이기냐?
아니야, 안 이겼어, 아직. 충분히 비빌 수 있어, 저기.
한조, 이중.
한조 왼쪽. 집중해. 좋았어. 지금! 오케이, 트래클!
나이스.
우와!
윈스턴, 먼저 죽여.
우리 맥크리 죽었다. 나 이거 앞에 다리 쪽에 포화실게.
오케이, 초월 나이스.
야타짤!
나이스.
왜 부조화가 안 돼?
응, 안 죽었어.
씨.
야, 윈스턴 잡아!
윈스턴 개피야!
잡았어! 한조 컷! 뭐야, 어디 갔어?
트레 남았다.
아니, 한조가 남았어. 오, 오지마!
이겼다!
아직 안 이겼어!
오.
점수 1대 0.
아, 이거 부조화감도 100으로 올려야겠다.
역시 양보하면 이기는 오버워치 세상.
<clears throat> 여러분, 이거 팀게임입니다, 팀게임.
멋지다. 갈고리 명중 23%. 진짜 못 맞으만 했는데 이겼네.
봐봐, 그 고기 방피가 이렇게 중요해.
오케이. 깨달음을 하나 더 얻었.
아, 첫 판이어서 봐줬다. 와. 형, 너 멋진 거 아니야? 백형?
5, 4, 3,
<laughs>
와, 우리 할로윈 한 명도 안 꼈네.
낚였어.
할로윈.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제냐타 거 너무 무서워. 징그럽게 생겼어.
<laughs> 오니?
너 파라 빙의가 이뻐.
어.
봤어? 근데 저 살아난다, 씨발.
부활시키나 이제?
잡은 의미가 없어.
아, 발 뺐잖아.
라인 뭐야?
라인이지. 라인 부조화.
오, 한조 뭐? 와, 야, 우리도 부활 빼자.
이야.
와, 파라 나 봐버렸어. 라인 반복 개피야.
괜찮아, 하나씩 부활 뺐어.
발.
라인 반복 개피야.
인정?
거점으로 와, 거점으로. 트래클 뭐야 이거?
너무 많이 죽었는데?
야, 나 루시오 들게 그냥.
아, 미안.
잡았어.
나 짝이한테 죽였어, 앞에.
이거 그냥 거점에. 맥크리야 단둘이야 우리. 아!
벤지란 걸 하겠다. 해야겠다.
인지라는 걸. <laughs> 나 데리고 올게.
맥크리가 다 잡는다 우리.
오, 맥크리.
맥크리 선빵 두 대, 선빵 두 대 맞았죠? 라인 방벽 때문에
어쩜 못 먹게 비벼버리게.
좋았어. 겐지가 라인 젤라 부활시키네 저걸.
나 죽을. 존나 잘 쏘는데? 라인 살아났지?
트랙!
아, 실화야? 끔찍하네.
트레 반피.
어.
아, 한번 낙타시키고 싶다.
이 리퍼 사망했어.
그래, 극혐. 아우, 한조도 극혐.
나 앞에 메르시 물고 있다. 거점 안에.
맥크리가 다 자른다, 님들.
한조 짤.
어, 라인 피.
라인 던졌다. 라인 컷.
오.
맥.
고기방패만 했는데 이기고 있다.
아, 역시 겐지가 재밌어.
맥크리 잡을 수 있나?
당연하지.
잡을 수 있다. 어?
어, 우리 팀 맥크리도 잡혔네?
아, 맥크리.
뭐야, 지표 찍는 거에 뚝배기 따.
<laughs>
우리 조형도 가겠는데?
어? 뭐야?
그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내가 아나가 아니라서.
상대 발키리 한조 살아나고.
라인 끌! 다 탔다! 서강 개피야! 자네타고 개피야!
잡았어.
한조 안에 있어. 그렇지.
잡았어.
라인 부활했어. 메르시!
서로 3명 잡았다.
메르시 발키리에요, 님들. 발키리 빠졌어.
아, 여러분 후아유예요, 후아유.
크리가 개 잘하네.
어, 왜 나를 피해, 왜? 나도 힐러야.
뭐야, 상대 위도우 나왔어. 야, 여기 2층에
<laughs> 나를 왜 피해?
오케이, 멘탈 나갔어, 멘탈 나갔어.
야타랑 맥크리. 나 빠지는 척 할게, 제라툴. 니 눈치 못했다.
2층에.
서두를 거.
공간 맞았는데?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오발 존나 잘 써, 뚝딱이 진짜. 뚝딱이 씨발.
야, 방법 부실게요, 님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트레 역행 빠졌어. 뭐야?
날씨 짤.
트레 자기적, 뭐야?
와, 축딱이 겐지 들었네.
가버렸어.
야, 우리 메르시야.
까부네.
메르시야? 메르시야?
메르시가 이걸?
야, 메르시 왜 거기 있어?
위도우를?
야, 쌌다 일로와.
야, 나 여기, 여기, 여기.
쌌다 일로와. 왜 거기 있어?
우리 리퍼는 뭐야?
<laughs> 얘 또 왜 저. 네, 라자다.
깜짝아.
이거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빼. 야, 내가 2명 호를 끌고 있어. 겐지랑 위도우.
아, 나오지.
야, 라인 잡을게.
안 보내, 이제.
빨리 운명이었어.
야, 망치!
자리야, 필!
망치 없어, 망치 없어, 망치 없어! 메르시 끌!
나이스, 맥크리 형.
근데 못 잡았어. 초월 받았어.
응, 상대 썰이야.
잘 알겠.
자, 최대한 비벼줄게.
우리 겐지가 다 잡을래.
비벼는 줄게.
겐지가 다 잡는다. 응, 안 돼?
못 잡아.
오케이. 그만하 있죠? 임무기요?
오케이, 저 궁 있죠? 자, 6명 다 잡죠?
오케이. 위도우 있죠? 대가리 한 대 따였죠?
어제 꿈에서 봤죠?
야, 여기로 갈래?
바로 그래. 겐지 끌.
알.
오, 나왔어! 위도우 왜 저러고 있어, 씨. 여러분 믿습니까? 제가 학살입니다!
홀도 없어! 다 썰어!
위도우 아무것도 못하죠?
와! 나이스!
이야, 학살이 존.
위도우 아무것도 못하죠?
아니야, 나 그래도 많이 나왔어.
아.
인정해줘.
위도우 잡아, 위도우!
위도우 잡아!
겐지가 잡는데, 겐지가!
위도우 필이야!
겐지! 거쳐, 거쳐!
위도우 짤! 위도우 잡고 왔어!
겐지!
그렇지.
야, 라인 간다, 라인 간다, 라인 돌진, 라인 간다.
어딜 갈라고, 어딜.
들어오지 마이 새끼야.
예.
정면에 야타까지.
야타 잡아, 야타.
야타 내가 잡을게.
야타 잡아. 필이야.
거점 봐, 거점.
자리야 끌었어.
저 야타 살아나겠다.
자리야 잘랐어, 자리야 잘랐어.
메르시 못 오게. 메르시 필. 그렇지. 라인도 필, 라인도 필.
겐지 필.
라인 컷.
겐지 짤.
꼈어.
나이스.
꼈어.
여러분 학살이에요, 학살.
딜러 3명 잘한다. 역시 딜러 유저. 믿고 보는.
역시 아, 고기 방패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어허, 맞지. 솔직히 이거 윈스턴 했으면 오히려 빨랑 뒤져서 궁 빨라 돌렸을걸?
이제 사인 주세요, 사인 주세요, 사인 주세요.
빨리 사인 받으세요. 빨리 사인 받아주세요.
이야. <laughs> 일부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됐어요. 캡처, 캡처.